아, 좋아요. 공할배님 이거 노래 한번 불러보시죠.
닭발.
아, 그래서 방금 뻑큐를 하신 건가요?
퍽 닭발.
아유. 아우, 짐승은 씨, 저걸 어떻게 먹냐? 아유, 여기도 짐승이 한 분도 계시네. 회를 앞에 놔두고 닭발을 드시는 두 분.
건배합시다.
아예 스파게티, 어우, 드시네.
집으셨어. 안 하신다더니 집으셨어.
곱게 한번 좀 드셔보세요.
편하게 드세요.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는 건 참 좋아하죠. 어유유유유.
아, 참 곱게 드셔.
어유.
아, 참.
저희 연어 생연어 좋은 거 있는데.
네?
생연어 좋은 거 드려요.
우리가 날걸 안 먹어갖고요.
예.
아,
아, 삶은 거 아니에요?
횟집에서
예?
삶은 연어 아니야?
생연어.
우리 지금 광어 다 지금
다 삶아서 먹고 왔어.
매운탕에다 삶아 먹고 왔는데.
매운탕. 얼굴만 처리 안 하면 알아볼 사람도 없고.
자, 곱게 한번 이거 다시 한번 드셔보시죠, 오늘.
아, 형님 하나 찍어드릴게.
예, 새로운 안주가 나왔는데.
먼저 먹어.
아니, 그래서 드세요.
아, 먼저 먹어.
아, 난 날거 안 줄 거야.
아, 먼저 먹어요.
형님 먼저.
아이, 아우 먼저.
아, 형님 먼저.
아이, 아우 먼저.
안 먹는다고요.
이빨이 그래도 틀린데 연한 걸 나를 또 위해서 또 이렇게 시켜줬으니까 먹어줘야지.
그럼 형님 이빨하고 내 이빨하고 틀리지.
틀리지 그러니까.
<laughs>
아, 소스.
진짜 기분 나쁘게 말하내고. 난 살살 녹네. 살살 녹아.
참, 그거 하나 먹는데 시간 걸리네, 거 참나.
아.
유치 빼고.
아니, 진짜 부드럽네.
기술 들어간 거 손기술 들어갔어.
아, 진짜 부드러워.
아예 안에 그 큰일 나 진짜.
아, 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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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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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냥 그냥 깔면 돼. 깔면 그냥 깔면. 아씨 그것도 많은데 저거.
괜찮아, 형님.
야, 방송에서 CC 이런 뭐 비속어는 좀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야, 있는 그대로 해.
알만하신 분들이.
자, 공할배, 응? 아, 이 연어, 아, 겨사비, 여기 시작.
아니 뭐 가위바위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이거 형님이 드시기로 했어.
가위바위보 아니지, 가위바위보로 해야지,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
이거 형님이 저기로 한다고 그래갖고, 자, 자, 자.
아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로 해야 돼. 내가 볼 땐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것 같아.
우리 역시 아니야. 안 돼, 자.
아이 그래도 아이 그래도 복불복이네 또 가위바위보.
자. 아까 했잖아, 나는.
아이 형보다 뭐 틀리지.
아, 내가 멀리 찍어야지. 그렇지.
그래야지 저거 나오지 어차피 하는 거 이제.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에이씨.
오케이, 자.
에이.
자.
아이 그.
자, 형님. 아.
어후, 괜찮아.
어?
아, 뱉어.
안 돼, 안 돼.
아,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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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먹게. 자, 형님 그만 돌아가시면 돼, 오늘 드시고. 자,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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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아유.
아, 내가 얘기했잖아. 형님 아까 흥, 흥, 이게 자연스럽게 나온다. 어차피 복불복이니까 가위바위보에서 내가 이겼으니까.
응.
아니야, 아니, 더 매울 거야, 아마.
자, 오늘도 공알공알 공할배. 오늘 저 즐거운 시간 마감하도록, 예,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편 나오나요? 저 돌아가시지 말고요. 예, 예. 오래오래 보시도록. 예, 예.
아니, 그렇게 매워요?
아우 말도 마. 한번 먹어봐. 내가 거짓말인지.
그래요?
그래.
안 매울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어디 동생한테 내가 그 거짓말을 했어. 한번 해봐, 먹어봐 그럼. 참나.
아, 형님 오버하는 거 아니야?
에이, 내가 아니 내가 아무리 한다고도 내가 오버하면서 내가 나이 먹은 사람이 그렇게 할까?
아니, 뭐 와사비.
아니.
에이, 참.
알았어, 이거 내가 한번 해볼게. 예.
레몬에다가 요걸 갖다가 딱 입혔어, 요.
예, 예.
요렇게 쫙 깔아.
예.
자, 이거 뭐, 이거 좋아하면은 뭐 두 개로 해줄까?
아니, 형님 손이 더러워서 못 먹겠네.
아이, 닦았어 다. 에이, 그런 소리 마. 이거 두 개 줄게.
아니, 아니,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줘? 에이, 아, 이거 그래도 격식은 갖춰야지 우리가.
네.
자, 이렇게 해서.
아, 그러니까 한번 드시고 지금 저 이분한테 또 드리는 거예요?
아, 이제 아니 뭐 하도 내가 그 오버한다고 해요.
갑니다.
갑니다.
시원하게. 울어, 울어. 아, 역시 깔끔하게 잡숴주시는. 예. 아, 자, 맥주 시원하게. 자, 끊겠습니다.
예, 청양고추 3개면 더 좋아요.
아, 이거 청양고추가 있어요?
그 다음에 통마늘 2개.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오늘 아주, 누구 하나 죽어보자고.
아니, 아이, 에이, 너무 오버하지 말고, 아이,
아니, 청양고추가 있어요.
이때입니다.
아니, 어디 음식점에, 아니, 있죠. 음식점에는 청양고추가 있죠.
아, 입가심해야지. 아이고 죽겠네.
가봅시다, 오늘 어디.
자, 아주, 예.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는.
다진 마늘 말고 통마늘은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자,
네네.
이거 안 매운 거죠, 이거?
청양고추. 청양고추 이제 안 맵겠어요. 자,
네.
자, 청양고추 통으로 하나에.
아니, 그건 아니지.
아, 통 하나는 절대 이것은 아니고 이거 조금 이제 조금씩.
아이, 남자답게 갑시다. 예?
아, 아니, 아이고 3등. 아, 이거 사람 죽어.
남자답게 갑시다. 좋다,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남자답게 갑시다.
예, 남자답게 갑시다, 이거. 예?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맥주 없어? 맥주 하나 시켜야 돼?
아니, 아니.
야, 아니.
여기
아, 괜찮아, 괜찮아.
소주 있습니다, 소주.
예. 맥주 500 하나만 더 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형님 집 거니까 연어 하나 놓고,
아,
어, 어,
예? 자, 청양고추 하나 놓고, 자, 와사비 요거 다.
어, 어, 어.
자, 콜? 다 콜?
오케이.
와사비가 얼마큼이야?
자,
좋아.
그 정도야 뭐. 별거 아니구만.
좋아, 콜. 자, 여기다가 양파 조금 갑니다.
아이고 참.
양파.
양파 같은 게 뭐 양파.
양파는 나야.
양파 좀. 자, 아니 됐어요.
양파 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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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위바위보.
아유.
자, 손, 한 손은 내밀 수 있잖아요.
자, 아, 내밀 수 있죠.
자, 자, 여기 앞에 뭐 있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laughs> 공할배님이 또 지셨어.
어떻게 했어? 아, 그래?
아이씨. 아니 내가 아니 이거.
<laughs> 아니, 근데 드셔야 돼요.
자, 아유 저기, 예, 이거 뱉으면 안 됩니다, 형님.
뱉으면 안 돼요. 나 다 먹는 거 봤죠?
다 먹었습니다. 자, 아유 이거 청양고추. 아, 이거 청양고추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아이 약하더라고. 내가 보니까 뭐 별것도 아니더만 뭐.
네, 그럼요. 아까 공할배님 이게 어떻게 보면 오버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드립시다.
야, 맥주 그 앞에 갖다 드리라고.
네, 그 맥주 좀 남은 거 드시고.
아유 반, 아 가만있어.
여기 있으니까.
아이고 이제 반 나눕시다 나눠. 아유.
아유, 야, 이게 색깔이 일단, 예?
아유 이씨 이런 거.
빨간색하고 푸른색의 조화가, 야, 예, 야, 연어, 예, 연어.
봅시다 이게. 청양고추에 와사비에 연어. 연어 좋지 뭐 연어는.
야, 이 청양고추가 일단 색깔이 조화를 괜찮죠, 이거?
아, 좋아요. 예.
아니, 됐어.
어차피 하나, 이게 이거 통째로 하나입니다.
아니 하나, 아니, 하나, 아니, 그거 아니 반, 아니, 아니, 그, 아니,
약속, 에이, 이런 식. 반이야, 아까 하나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에이, 그거 참, 아이,
반만 해, 반만.
아, 반만 알았어요.
그거 참 아까처럼
반만.
반만 갑시다, 알았어요.
반 이게 왜 에이,
반만, 반만.
아이, 자, 양파 좀 넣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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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에이,
아니, 항상 이쁘게 드시니까.
그렇지.
자, 자, 갑니다.
아, 이쁘게 드시지.
또 오늘도 역시 이쁘게.
예.
자, 아니, 떨지 마시고.
아,
자, 공할배님, 자, 예, 이게 가위바위보 지신 거니까.
아, 아이, 그 빨리, 아,
자, 예, 버리기 없다고 해서 다 드시기로 했어요. 예. 야, 씹으셔야 돼요.
없더만.
예, 잘 드시네.
그러니까 별거 없더만.
예. 아니, 이거 다 씹어서 삼키기로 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아니, 이거 끝까지 삼키기로 했으니까 약속은 지키셔야 돼요.
아, 그랬어요? 예.
아, 근데 은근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
저런 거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즐기시는구나. 그 자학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거든요.
잘 드시네.
아니, 아니, 뱉지. 아, 100kg, 5kg. 아니, 아까 뱉는 건 약속은 분명히. 아니, 약속.
아이, 노인네.
아유.